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인과 강의를 하면서 부부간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행복한 부부 만들기와 가족 행복을 만들어 드리고자 했으나 이 강의를 듣고 보니 급한 마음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여 자녀들에게 바로 소개를 하시면 난관에 봉착할 수 있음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자신의 아들에게 그런 며느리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또 자신의 딸에게 그런 사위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달하실 경우 반드시 두 사람이 갈등이 없는 상태 하에서 전달이 되어야 함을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해 평상시 행복한 생활을 느끼고 있을 때 전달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가족행복 코칭센터를 만났는데 엄마 아빠도 미처 몰라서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어 우리 가족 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참고하라고 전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 자존심 싸움을 하게 만들 수 있어서 양쪽 모두의 기름을 붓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어느 한쪽에 알려주면 강요하는 듯한 인상을 받을 수 있고, 또한 그것을 본 사람은 매우 오랜 동안 혼자만의 마음의 고통을 겪으며 살아야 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결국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되도록 보여주고 관련하여 기회가 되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대화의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직 결혼 준비 중인 사람들에게는 상대방에게 꼭 볼 수 있도록 알려주고 결혼 준비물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긍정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여 결혼식 전에 행복한 부부로 가는 배를 탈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